11월 21일 금요일, 그리스도를 위한 순교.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사도행전 6장 15절. 일곱 집사 중 으뜸인 스데반은 매우 경건하고 믿음이 깊은 사람이었다. 그는 그리스도의 사업에 활동적으로 임했고 자신의 믿음을 담대히 선포했다. 유식한 랍비와 율법학자들은 그와 공개적인 토론을 벌였고 쉽게 이기리라 확신했다. 그러나 그들은 지혜와 성령을 받아 말하는 스데반을 당해낼 도리가 없었다. 스데반의 설교에 따르는 능력을 확인한 제사장과 고관들은 쓰라린 증오가 차올랐다. 그들은 스데반을 붙잡아 산헤드린 의회로 끌고 가서 신문했다. 다소 사람 사울이 거기 참석해 스데반에게 주도적인 반론을 펼치기로 했다. 그는 묵직한 웅변과 랍비들의 논리로 재판에 영향력을 행사해 스데반이 기만적이고 위험한 교리를 전한다고 사람들을 설득하려 했다. 그러나 그가 확인한 스데반은 이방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려는 하나님의 목적을 온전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었다. 자기를 둘러싼 잔인한 얼굴들을 보며 스데반은 자기 운명을 직감했지만 흔들리지 않았다. 죽음에 대한 공포는 사라졌다. 분노한 제사장들과 흥분한 군중이 하나도 무섭지 않았다. 눈앞의 광경이 시야에서 흐려졌다. 하늘의 문이 활짝 열렸고 그 안을 들여다보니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궁정이 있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방금 자기 보좌에서 일어나 자신의 종들을 옹호하기 위해 서 계신 듯한 모습이 보였다. 각 시대에 걸쳐 하나님께서 택하신 기별꾼들은 비난과 박해를 받았지만 그들이 겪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널리 퍼졌다. 고결하고 유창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을 때 복음 사업에는 아무런 손실이 없었다. 그의 얼굴을 비추는 하늘의 빛, 죽어가는 그의 기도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은 곁에 있는 편협한 산헤드린 회원들에게 예리한 화살처럼 죄를 일깨웠다. 그리고 교회를 박해하던 바리새인 사울은 이방인과 왕들과 이스라엘 앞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받은 그릇이 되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사도행전 6장 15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미얀마의 서병웅, 이정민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한국인 선교사 자녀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